찰스의 간식쇼! 간식을 등에 파먹고 비비고 있습니다. 고찰스 선수, 고찰스의 간식쇼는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우리 웰시코기의 위력! 간식을 가지고도 그냥 먹지 않고 이렇게 장난을 치는 고찰스 선수 대단합니다. 간식을 본인이 스스로 숨기고 본인이 못 찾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담요까지 물어뜯습니다. 혼자서 노즈 워킹을 하고 있는 고찰스 선수, 드디어 간식을 빼냈습니다. 드디어 발광을 하고 드디어 간식을 다시, 숨은 간식을 꺼내서 다시 먹기 시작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이상 고찰스 찰스 집사 생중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찰스 선수, 집사가 드디어 공을 꺼내줬습니다. 고찰스 선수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고찰스 선수, 이 공을 무지막하게 좋아하네요. 왜 이렇게 이 공을 좋아할까요? 웰시코기는 소유욕이 강하다는 소문이 나 있습니다. 마치 우리 찰스는 공이 고기인 것 마냥 물어뜯었습니다. 이상 집사의 생중계 감사합니다.